요거 두 개. 다음 마트로 꼭 두 군데 이상을 가야 돼요. 계산하러 가볼게요. 마트 두 군데랑 Weee 배달 온 것까지. 와, 양이 장난 아니네. 짠! <laughs> 아니, 오늘의 도시락은 어, 안 익은 것 같아. 피가 나고 있어. 오늘 손님이 올 예정이라 이렇게 양념장들 미리 만들어 놓고 좀 이따가 손님들 오면은 바로 무칠 수 있게 미리 준비해놨어요. 오늘도 장보러 비제이스 눈을 뚫고 왔어요. 삼겹살 사러 <laughs> 코스코 가려다가 지금 날씨가 이래가지고 가까운 비제이스 왔어요. 바닥이 지금 <laughs> 완전 눈이 녹아가지고 아, 엉망진창. 오늘은 물이 가득 채워져 있네. 삼 불 구십구. 코스코랑 가격은 똑같다, 그치? 코스코에서는 아보카도 구 불 구십구였는데 여기서는 칠 불 사십구. 샐러드 야채 삼 불 구십구. 그리고 baby carrot 일 불 칠십구, 칼리플라워 사 불 구십구, 샐러리 일 불 이십구, 미니 오이 이 불 이십구, 양송이버섯 오 불 오십구, Honey Crisp Apple이 오 불 구십구.
괜찮아 보여?
어, 상태 괜찮아 보이네. 여기는 삼겹살이 이런 식으로 파는데 파운드당 사 불 오십구. 요거 두 개. 그리고 애들이 요 요구르트 하나 더 사달라고 해서 이거 팔 불 구십구 하나. 그리고 액티비아 마시는 요구르트 이것도 십일 불 구십구인데 지금 세일하고 있어서 얘는 얼마 팔 불 구십구인가 세일해서?
뭐, 어, 입을, 어.
어. 그리고 우츠 사십이 개짜리 과자 십사 점 이구. 일단 요렇게 계산하러 가볼게요. 여기 갔다가 크로거도 가야 돼요. 비제이스에서 총 장본거는 백십오 점 팔일 나왔어요. 다음 마트로. 두 번째 마트 장보러 왔어요. 네, 미국은 마트 하나에서 해결되는 곳이 없는지 꼭 두 군데 이상을 가야 돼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딸기가 이 불 구십구 세일해서 백. 위에 있는 distilled water 일 점 삼구. 그러니까 올 때마다 거의 없어가지고 여섯 개. 아니, 소다를 몇 개를 사려고. Oh my.
아, 요게 맛있는데.
남편이 요 마운틴 듀 요 맛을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이게 캔은 다 떨어졌대요. 지금 요거만 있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Coors Light. 집에 없어?
아, 없어, 이거.
그리고 칩 요거는 지금 세일해서 삼 불 구십구. 그리고 다른 칩 이것도 지금 다섯 개 이상 사면 가격이 일 불 구십구.
그리고 연두부 샐러드 할 거에 들어갈 일 불 오구. 그리고 사워 크림 하나에 일 불 오십. 캔 올리브랑 토마토. 이건 나초를 할 거라서 두 개잖아.
음, 몰라, 까봐.
어, 어, 이걸로 참치캔.
그치, 됐지.
그리고 콘 통조림 이것도 하나.
잊지 말고.
계산하러 가볼게요. 두 번째 장본 거는 팔십삼 점 육이 불 나왔어요. 마트 장 보고 오자마자 어제 위에서 배달한 물건들도 와서 이것도 언박싱 같이 해볼게요. 쌀이 다 떨어져서 쌀 주문하면서 오늘 손님 오시는데 야채 필요한 게 있어서 어제 급하게 필요한 야채들만 주문했어요. 병어. 이거는 세일하고 있고 이게 병어 조림을 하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세일하길래 주문을 해보고, 오늘 아까 삼겹살을 사서 수육을 할 거라 쌈, 야채 쌈이랑 파 이렇게 오늘도 비닐에 잘 담아왔고, 숙주, 콩나물, 블루베리, 무도 지난번에 주문한 거 손바닥 꺼내서 다 먹어서 또 주문하고, 부추, 이거 부추무침 하려고 두부, 찌개용 두 개랑 수육에 싸먹을 쌈무까지. 오늘은 간단하게 필요한 거, 저 무하고 부추가 필요해서 한인마트까지 가기가 좀 힘들어서 쌈무랑 요거 주문하면서 한 오십 불 정도, 정도 주문을 했습니다. 오늘 총 <laughs> 마트 두 군데랑 Weee 배달 온 것까지 언박싱 끝! 또 씻어가지고
아, 찍고 있어? 완전. 오케이, 구글. 스탑.
아직 시간이 조금 남기는 했는데 미리 prep 같은 거는 해 이런 거 씻어서 먼저 준비를 해놓을게요. 아까 양념은 다 만들어놔서 이제 마지막에 오기 전에 버무리기만 하면 돼서 무를 요즘 무를 자주 가네. 요즘 맨날 까먹고 요리할 때만 까치말랑 해가지고. 나는 무생채에 넣을 거라서 쫑쫑쫑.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 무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야 되길래 조금 매워가지고 보면서 좀 빨갛게 그냥 이렇게 아, 고춧가루에다가 후추 넣고 액젓하고 이런 걸로 했는데 비율은 적어 놓을게요. 적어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거 빨리 하고 이제 고기 썰어서 수육 앉혀놔야 돼요. 한 시간 정도 해야 되니까. 무생채는 조금 절여지면 더 맛이 익어서 먼저 해놓고 부추 무침은 조금 있다가 오기 한 시간 전쯤에 양념 묻혀가지고 해놓을게요. 이따가 마지막에 예. 양념 많이 담는 고기 썰어서 수육용으로. 좀 커서 반 잘라. 비제이스에서 삼겹살은 처음 사 먹어보는데 살반 비계반인 것 같은데? 음, 이쪽은 또 상태가 괜찮네. 오늘도 무수분으로 수육을 할 건데 일단 양파랑 사과 같은 거, 양파랑 사과를 밑에 깔아주고 이렇게 삼겹살을 된장을 발라서 할까? 발라야 된다. 이거 무수분이라. 다가 된장을 발라서 구워주기. 네. 와인 까는 거 있지? 레드 와인. 어. 와, 양이 장난 아니네. 흑마늘도 좀 넣고 에스프레소 내린 거. 그리고 화이트 와인도 여기다가 이 상태로 한 시간 정도 무수분 수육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많이 드세요. 네. 네. 짠. <laughs> 아니. 보온통에다가 뜨거운 물. 이렇게 뜨거운 물 넣었다가 빼면 이렇게 보온이 돼, 따뜻하게. 너희 거에는 보온통이 없어서.
엄마 한국도 비싸.
<laughs> 어.
진짜?
오늘의 도시락은 만두랑 주먹밥, 그리고 야채랑 간식.
엄마 팩 넣어도.
끝. 오늘도 친구들이랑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Thank you.
조건으로.
오늘 저녁은 남편이 립 먹고 싶다고 해서 방금 마트에서 사가지고 와서
Dry rub로 할 거야. Dry rub는 호일에 감싼 다음에 F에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라가지고 이제 아니 소스를 지금 한식 한국식으로 갈비처럼 해.
어, F에다가 어, 지금 그 근막을 제거한다고 뜯어내고 있어요.
어.
고기 시즈닝은 요렇게. 아, 솔트도 할 거야?
응, 응,
요거랑 요거는 뭐 거의 만능 소스, 만능 시즈닝이고 이건 마늘가루, 뭐 파프리카 가루도 괜찮아서 그냥 막 다 갖다 뿌리는 거지 뭐.
응.
근데 그건가? 너무 많이 하면 짜더라. 그치? 뼈 쪽이 눌러야 되는데.
여기.
응.
음, 괜찮아?
그래서 호일에 하나씩 이렇게 대충 하고 호일로 감싸서 F에 나머지도 전부 다 싸줄게요.
응. 고기로 해서.
응, 응. F 두 개 돌리기. F야지 등갈비 돌리고 있는데 간장 소스 만들어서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발라주려고 데리야끼처럼 단짠단짠 소스를 어, 단짠단짠.
그게 포인트야. 짠짠.
아, 근데 그래도
묽게 하면 안 돼. 조금 찐득해야 돼.
일단 간장 세 개, 그리고 알룰로스랑 꿀, 굴소스 여보 꺼내줘.
어, 그거는. 어, 어.
약간 뭐 느낌대로 하는 거지 뭐. 그냥 굴소스도 좀 마늘가루. 묽은데? 끈적이지 않고? 어차피 브러쉬로 할 거니까.
어, 어.
이 뭐지? 판다에서 이 소스는 진짜 <laughs> 받아오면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
응.
끈적끈적. 이것만 그냥 발라도 되지 않나? 이렇게 섞어서 좀 이따가 고기 다 익으면 위에다가 한번 발라주고 다시 구워줄게요. 간을 봤더니 단맛이 안 난다 그래서 설탕 좀 넣고. 그래도 많이 안 단데? 야, 또 근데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 대충. F에서 하나 꺼내가지고. 잘 익었어? 좀 덜 익은 것 같지?
응. 아니, 그러니까 이제 잘라가지고 양념을 바르면서.
어. 도마를 작은 거 한 거 아니야? 아니, 하나도 안 익었다니. 헐. 지금 거의 한 시간 했는데. 헐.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익었으니까.
한 시간 뒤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또 익을, 익었을 것 같아. 조금 얇아서. 이건 좀 익었네.
어, 어.
이렇게 해서 F에 다시 돌려볼게요.
자, 한번 열어보니 어, 비주얼은 좋네.
그러니까 위에 것만 빼고, 어, 그다음에 아래 거는 좀 더 해야 될 수도 있어.
어. 조금 더 해야 되나?
어, 아니면 요거
이거 소스 해가지고 조금 탔나 보다.
괜찮아. 근데 그래야 맛있어.
일단 잘라서 맛을 봤는데 숯불갈비 맛이 나지 않아? 데니메이 잘라줄까? 뼈째로 못 뜯어 먹겠지? 근데 이거 빨간 게 익은 건가? 안 익은 거 아니야? 어, 안 익은 거 같아. 피가 나오고 있어.
잘라서
뭐야 피? 난 뭐야 피?
두 시간을 했는데.
음.
응, 뭐야 피?
고기에 피. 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익었어?
어.
아.
이거 봐.
근데 익은 것만 이제 먼저 주고.
나 익은 게 없어.
없어?
어, 다시 돌려야겠어. 잠깐만, 엄마 이거 잘라서 아직 안 익었어. 어, 많이 더 안 익었는데. 거의 두 시간을 했는데 완전 피가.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고 전자레인지로 좀 돌려볼게.
엄마 나도 한 하나.
어, 익은 것 같긴 하다. 으아. 어, 좀 더 부드럽게 잘렸네. 음, 이제 익었다. 뜨거워. 애들 거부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한다고 지금 벌써 일곱 시가 다 됐어요. 다섯 시부터 했는데 뼈만 또 엄청 쌓이겠네. 뼈 남기고 다, 다 썰었어. 마지막에 양념하길 더 잘했네.
응. 양념을 더 세게 해도 되겠어.
샐러리부터 또 다 먹었네. 고기부터 먹어야지.
맛있다.
<laughs> 전부 다 샐러리. 고기 안 짜? 양념 괜찮아?
좋아.
<laughs> 응, 먹고 모자라면 더 얘기해.
맛있어. 응.